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 둘 삼 네도 하나 둘 삼 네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정글은 텔론이네요. 텔론 정글은 꽤나 빡셉니다. 암살자기 때문에 딜도 굉장히 강한데 체급도 헤카림보다 더 높거든요. 그래서 맞딜은 최대한 삼가하시고 웬만하면 파밍 위주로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소환사의
하여튼 잡담은 여기까지만 하고 선불로 스타트하고 풀캠 돌면서 쭉 내려가겠습니다. 아이, 지금 만들었으면 완전 범죄죠. 그 당시에는 이제 유쾌하게 웃고 넘어갈 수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중반부 넘어가서 유쾌하지 않게 됐어. 이 새끼 뭐예요? 병 넘어갈 수 있어요? 끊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횡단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끼 엄마 사람을 쫙 보시나. 절대 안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 탈론님, 탈론님, 당신이 레나타까지 죽였어요. 이게 다 당신 잘못입니다. 아, 나 더는 안 돼. 좀 그래. 피도 채워야 돼서.
관음하라니 관음비는 드려야지.
아, 체력도 채웠고요. 비비고님 한 번 더! 한 번 더! 아, 이 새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 저런. 밀고 가자. 제가 당 최대한 피하고 있어요. 저번에 작년인가 건강검진 갔더니 그 당뇨 위험이 나와가지고. 비비고님, 아이고 비비고님, 야 이 새끼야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난 널 먹고 당뇨에 걸려도 아주 좋아요. 하이 달다. 이빨이 썩어버릴 것 같아. 라인 비에고 진짜 왜함? 개구려. <laughs> 진짜 구려 라인 비에고. 내가 원래 하루에 카페모카를 2잔씩 만들어 먹었거든. 시켜 먹었어 맨날 집에서 커피를. 커피값만 쉬는 날 10,000원씩 무조건 나왔단 말이야. 근데 이제는 커피도 집에서 그 제로 핫초코가 있거든요. 그걸로 만들어 먹어요. 우유 넣으면 또 우유도 당이 있으니까 우유 안 넣고 저거 넣어 먹어. 아몬드 브리즈. 근데 생각보다 아몬드 브리즈가 되게 슴슴하니 맛있어요. 님들도 한번 드셔보세요. 나는 이제는 우유 들어간 카페모카보다 내가 만들어 먹는 아몬드 브리즈 저당 카페 모카 비스무리한 그게 더 낫더라. 나 못 봤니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허, 못 보셨나봐요. 그럴 수 있지. Bottom dive? 미포야. 어? 그냥 생dive 까 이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숨도 못 쉬는. 네, 좋습니다. 탈론 미드 왔다 갔고요. 잡혀갔다. 되나요? 생각보다 오래 맞긴 하네.
학살 중입니다.
와, 왜 이렇게 세냐해요. 궁극기 딸까? 2단 공포입니다. 잘 가세요. 아이쿠 맛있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달다 달아. 게임 끝났는데? 상대 이거 무조건 오픈판이에요. 13kill 차이입니다. 압도적인 실력 차이네요. 얘 게임할 생각이 없어 보니까 이거 집에 안 가는 거 봐. 날 죽여줍시 이거잖아. 이거 자살이에요 이거는 그냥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공 쓰세요. 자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. 좀 많네. 많으면 뭐 할 수 있는데?
제
짝! 뭐 할 수 있네. 아이씨, 이게.
미쳐 날뛰고
아, 쪽팔린데 내가 유일한 팀 데스잖아 지금. 하필이면 레나타 궁이 맞아가지고.
더블 킬.
아이, 부끄럽네. 게임은 근데 아마 2분 안에 끝날 거예요. 이거는 상대가 역전이고 뭐고 할 수가 없어. 너무 이게 심하게 벌어져가지고. 이게 매칭 주작이죠. 이건 내가 이기고 있는 입장이지만 매칭 주작이야 그냥. 어떻게 매칭이 이래. 급할 거 없어요. 15분 전에만 죽이면 돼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미스포춘님 여기에 계시다는 사실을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. 다 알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제가 데스 지분율 100%는 아니네요. 그건 만족스럽다. 이 정도면 평범하지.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아우, 이거 레나타 궁 때문에 씨. 아, 잡고 승전보로 터트려서 사는 건데 이게 하필 레나타 궁이 있어가지고 좀 아쉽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레나타가 저게 참 좋아. 근데 이렇게 한번 던졌으니까 상대가 썰을 안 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정말 놀랍게도 말이죠.
잘 먹었구요. 그대로 접근해서 한타까리 더. 이거 레나타 좀 판정 좀 너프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. 죽어라 이 새끼야.
전장의 지배자.
넌 너무 안 입고 했어 게임을. 자꾸 꼴밖에 목걸이 걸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. 뭐야 이거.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세요? <laughs> 쟤는 어디 가요? 과연 멜은 살 수 있을 것인가? 죽은 듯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제압킬 1,000원이 들어갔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죽었다. 이러면은 살짝 잣됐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짝. 너무 많이 대줬기 때문에 3대3 교환이지만 이건 굉장한 손해입니다. 상대가 2,000원 먹었어요, 비에고. 비에고 이제 원쿨 날 거예요, 애들 다. 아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야스네요, 야스. 정말 미스포춘도 꾸준하다, 꾸준해. 내가 볼 땐 미스포춘 그냥 게임하기 싫어서 좀 대충 하는 것 같은데. 잘 먹고 갑니다.
이 파괴되었습니다.
딱 불클까지만 뽑으면 좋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또 죽어? 오, 그 와중에 모데카이저 한 명 잡아가. 비에고 잡아갔어. 근데 비에고한테 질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겼네? 모데 왜 이렇게 세요? 와, 그는 괴물이자 신이야. 마공학 아니에요, 모데. 마공학이면 인정해 하지. 마공학은 워낙 세니까 궁 쓰면. 뭐가 되든 유리할 때 이런 거 다 먹어놓을게요. 혹시 모를 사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라고 하자마자 20분 서렌이 나옵니다. 그치? 이건 절대 안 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우리 팀이 다 잘하잖아. 그냥 던져준 거야 방금까지. 역전할 수 없어 이런 건. 무난했어요. 나쁘지 않았습니다. 쉽게 쉽게 갔네요. 재미있었습니다.